주방 혁명 편리 가전 키친아트 라팔 뉴 멀티포트 2.7 KP-1007FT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여행 중 간편하게 라면이나 햇반을 끓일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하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호텔에서 전자레인지가 없는 경우에도 이 멀티포트를 이용하면 문제없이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용량도 1.7리터로 넉넉해서 한 번에 두 봉지의 라면을 끓이거나 햇반 두 개를 데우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스테인리스 재질 덕분에 세척도 간편하며 내구성 또한 뛰어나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속가열 방식이기 때문에 물이 끓고 나면 수동으로 전원을 꺼줘야 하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키친아트 라팔 뉴 멀티포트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여행이나 자취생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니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 인스턴트 팟 듀오 이지 6쿼터 5.7리터는 주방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요리의 간편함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육류 요리를 할 때 몽글몽글하게 잘 익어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심지어 계란 조리도 맛있게 된다고 하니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장점입니다. 또한 보쌈과 같은 요리를 집에서 손쉽게 해먹을 수 있어 외식 비용 절감에도 큰 도움을 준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준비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지만 그만큼 맛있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으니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간편하고 효율적인 요리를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 5세트의 전동 채칼 VSQS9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한 아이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를 종합해보면 이 자동 채칼은 손목 부담을 덜어주는 훌륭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야채 손질 시간이 대폭 줄어들어 요리가 한층 수월해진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다양한 두께의 채칼 옵션이 있어 원하는 스타일로 야채를 썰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작동법이 간단하고 세척도 용이하여 주방에서의 사용 편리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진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다만 파와 같은 일부 채소는 조금 아쉬운 성능을 보인다는 리뷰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5세트 전동 채칼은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안전하게 요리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